양심지존 신구가. 이곳은 양심지존 신구집. 신구에게 양심은 곧 자존심입니다.
복지재정 백조시대.
신구가 보입니다.
부정수급 신고는 건강하고 행복한 복지재정의 출발점입니다.
할아버지, 부정수급이 뭐예요?
신구를 빼다박은 손녀 재정, 끓는 정의감이 신구 못지않습니다.
불량식품이에요?
부정수급이 불량식품이라. 딱이다, 딱이야.
아버님.
며느리 명자가 들어옵니다. 다정다감한 현모양처죠.
재정아, 부정수급이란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돈을 불법으로 먹고서 입 쓱싹 닫는 그런 걸 말한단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신고해야지.
신고, 새로울 신, 출발할 고, 새롭게 출발하자는 또 다른 의미입니다.
신고를 꼭 해야 해요?
부정수급하는 사람들을 신고하는 거는 나라의 재정을 튼튼하게 하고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거란다.
아, 신고는 정말로 중요한 거네요? 그쵸, 할아버지?
올바른 신고야말로 정말 중요한 거란다. 애미야, 저녁 멀었냐?
아버님, 올해 배추는 정말 속이 실한 것 같아요.
음, 맛도 좋지.
<laughs> 네, 아버님.
아범입니다. 가끔 어떻게 의사가 됐나 싶습니다.
세상에 땅만큼 정직하게 어딨냐? 사람도 그렇게 살아야 하는 건데 말이야.
아버지도 참, 아, 요즘 세상에 누가 이렇게 바보처럼 살아요. 아, 자기 실속도 챙기면서 살아야죠.
너 말 잘했다. 봐라.
비복지를 포함한 복지보조금 부정수급 실태는 다음과 같습니다.
봤지? 석진애비, 너 잘하고 있지?
그럼요.
그런 김에 내 용돈 좀 올려다.
신구의 절묘한 타이밍입니다. 당황한 아범,
아니, 지난번에도 올려드렸는데.
애절합니다. 정말 애절합니다.
근데 아버지, 요즘 저희 병원 앞에 있는 병원 때문에 제가 타격이 좀 많네요.
실패입니다.
소문을 듣자니까 요양급여비랑 그 의료급여비까지 몇십억 원을 그저 부정수급을 받아가지고. 고요.
그래서 너도 부정수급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예? 아, 이게 아니에요, 아버지.
됐다. 그렇게 번 돈으로 용돈 올려받고 싶지 않아.
할아버지, 빨리 신고해요.
재정이 화가 났습니다.
나라에서 주는 지원금을 집에 채우려고 불법으로 먹고 쓱싹이 닦는 사람들은 신고해야 하는 거잖아요.
역시 우리 재정이야. <laughs>
엄마, 아빠, 할아버지,
신고의 큰 손주입니다. 현재 실업급여를 받고 있습니다.
저 드디어 합격했어요.
됐어?
네, 엄마. 엄마, 제가 월급 타면은 엄마한테 백 사드릴게요.
응.
지금 받고 있는 실업급여를 합치면 거뜬히 사드릴 수 있다니까요.
이 호랑이 말코 같은 녀석아.
역시 맞는군요.
아, 할아버지 왜요?
저게 부정수급이란 거죠?
그렇지.
어, 부, 부정수급이라뇨?
그 취업을 했으면은 신고를 하고 조기 취업 수당을 받아야지.
재정아! 근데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복지보조금 부정신고센터에 신고해야죠. 여보세요?
재정아, 신고는 어디로 한다고 그랬지?
복지보조금 부정신고센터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면은 전화로는 일일구, 홈페이지는 여기로. <laughs>
<laughs> 역시 내 손녀로구나.
튼튼한 국가재정의 새로운 시작, 신고.
신구 말고 신고다.
본 영상은 복지보조금 부정수급을 방지하고 올바른 신고를 권장하기 위해 만들어진 영상입니다.